내수라든가 아니면 이런 첨단 기술 쪽으로 미래 먹거리가 되는 산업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중국이 각축을 벌이고 있고 중국 정부는 어떻게든 성장시켜서 확대하고 또 살아남고 확대시키려는 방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이나 어떤 섹터들의 경우에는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토피아 그리고 KB자산운용 구독자 여러분, 이데일리 이은정입니다. 오늘은 KB자산운용의 김대영 글로벌 운용본부 이사님을 모시고 최근 변동성이 큰 중국 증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KB자산운용 글로벌 운용본부의 김대영입니다.
네, 이사님께서는 대한투자증권을 거쳐서 하나 UBS자산운용 그리고 현재 KB자산운용까지 업계에서 20년 이상 몸담아 오신 것으로 아는데요. 네, 회사와 현재 계신 글로벌 운용본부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KB자산운용은 많은 분이 잘 알고 계시는 KB금융그룹의 대표적인 계열 회사 중 하나입니다. KB금융그룹 및 투자자분들의 자산을 늘리기 위해 불철주야 투자하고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운용사고요. 해외 투자에 대한 관심 확대로 저희 글로벌 운용본부는 성장하는 KB자산운용 내에서도 가파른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름처럼 글로벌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특히 중국 주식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사님께서는 2007년부터 글로벌 운용본부에 계신 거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특히 중국 펀드들도 폭넓게 다루시면서 글로벌 금융위기나 그런 여러 가지 증시 상황에 대응해 오셨을 텐데 최근에도 중국 증시가 심상치 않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좀 규제 이슈가 큰 것 같은데 그 배경과 내용이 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최근에 변동성이 굉장히 큰데요. 제가 2000년에 금융업계에 입문하고 나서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 가장 이슈가 됐던 부분은 중국 규제 관련 이슈였고요. 사교육 관련 규제입니다. 휴일 및 방학 기간 교과 과정을 금지를 했고요. 가장 주요했던 부분은 이런 업체들을 비영리 법인화 하겠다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자본시장에 굉장히 큰 충격을 미쳤군요. 그래서 시장이 이제 폭락하는 사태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규제가 다른 부분까지 이제 퍼지게 됐죠. 부동산 관련 규제라든가 아니면 의료 관련 규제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어떤 광범위한 우려를 불러일으켰고요. 그래서 시장이 좀 연쇄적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도 시장에서 규제 관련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번에 특히 그 사교육 관련 규제가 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던 게 이런 사교육 업체의 핵심 사업 부분에 거의 뭐 망가뜨리는 수준의 이제 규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영리법인을 비영리법인화 하겠다라고 이제 방향을 정해줬기 때문에 그런 거였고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고 앞으로도 있을 수 있지만 이번에 사교육 규제 관련해서 이제 중국 정부의 어떤 배경을 생각을 해보면 출산율 제고를 위해서 중국도 이제 출산율이 큰 문제이기 때문에 출산율 제고를 위한 가계대출 부담이 이제 명목적인 이유였는데요. 그 뒤에는 이런 학생과 학부모들의 뭐 시간적, 재정적 부담을 덜어주겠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시진핑 정부가 어떤 정권 공고화 연장을 위해서 뭔가 어떤 민생을 좀 돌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많이 고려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결국 규제 여파를 좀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최근에 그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도 이 규제 리스크가 명확해질 때까지 중국 투자를 당분간 보류하겠다, 이렇게 선언하기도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번 중국의 규제 화살이 구체적으로 어떤 업종 그리고 기업으로 향하게 될까요?
네. 시장에서 뭐 생각하는 걸로는 중국 정부가 굉장히 이제 다방면에 걸쳐서 이제 규제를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민생, 그리고 정부의 통제력 강화, 그리고 안보 등 일정 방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섹터들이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민생 관련해서는 일단 뭐 교육비라든가 주거비라든가 의료비 이런 부분을 낮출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고, 따라서 이와 관련된 뭐 부동산 또는 의료와 관련된 뭐 헬스케어 기업들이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부의 통제력을 강화하고 미중 분쟁 와중에 어떤 그 정보 보안 이런 이슈들을 좀 강화하는 이슈로는 플랫폼 기업들에 대한 좀 규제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작년에도 알리바바 계열사의 이제 앤트 파이낸셜이 상장 연기가 됐는데요. 올해도 뭐 디디추싱이라는 중국의 우버 같은 회사가 미국에 상장되고 나서 중국 정부가 조사를 들어가면서 굉장히 타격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민생, 안보, 그다음에 데이터 확보, 정부 통제 강화 측면의 규제들은 계속해서 좀 여러 산업으로 좀 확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반면에 중국 정부가 좀 자국 산업을 육성시키기 위해서 지원을 더 강화하는 정책들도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미국과의 기술 패권 경쟁이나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도 좀 수혜를 받게 될 업종이나 기업들에 대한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사실 그 미중 무역 분쟁을 그 원인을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는 무역 분쟁으로 시작이 됐지만 사실은 미국과 중국의 헤게모니 싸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 패권 국가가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한 싸움이고요.
중국은 이런 분쟁 속에서 더 성장하고 살아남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과 산업을 지원을 할 것입니다. 그런 산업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수를 굉장히 부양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첨단 기술 쪽을 굉장히 키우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수혜 업종이 될 것 같고요. 이 미중 분쟁의 배경을 잠깐만 더 들여다보면 결국에는 중국 기업의 양적, 질적 성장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앞으로도 중국 정부가 정책적으로 좀 지원할 분야이고요. 일례로 중국 정부 기업의 양적 성장에 대해서 살펴보면 미국의 이제 유명 경제지 이제 포춘지에서 글로벌 500대 기업을 매년 발표를 하는데 2020년 처음으로 중국 기업의 수가 미국 기업 수를 뛰어넘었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었고요. 유일한 일이었죠. 올해도 얼마 전에 발표가 됐는데 이 격차가 더 벌어졌어요. 그래서 중국 기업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고, 질적으로도 실제로 국제 특허 출원 건수를 보면 중국이 미국을 2019년에 제치고 작년에도 이 격차가 더 벌어져서 미국을 제치고 쭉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분야들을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이제 첨단 기술 쪽 분야들이 많거든요. 앞으로 이제 미래 먹거리가 되는 산업들. 그래서 뭐 내수라든가 아니면 이런 첨단 기술 쪽으로 미래 먹거리가 되는 산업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중국이 각축을 벌이고 있고, 중국 정부는 어떻게든 성장시켜서 확대하고 또 살아남고 확대시키려는 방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이나 어떤 섹터들의 경우에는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제 사회주의 체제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한 어떤 중국 정부의 규제, 또 미중 갈등이나 아니면은 기술 자립화 이런 것 모든 성향들이 좀 혼재되면서 좀 지금과 같은 혼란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변동성이 큰 중국 증시에 지금 투자하는 게 맞는 걸까요? <laughs> 네.
이렇게 중국 시장이 변동될 때마다 조금 많이 당황하시고, 저도 그렇고 좀 우울하긴 한데, 저는 지금 이 상황이야말로 이런 상황이 올수록 당연히 그리고 더더욱 중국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특히 중국 시장에 투자를 하면서는 변동성을 꼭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아요. 그 주식의 속성이라는 것 자체가 매일매일 가격이 변하기 마련이고요. 근데 사실 어떤 기업이나 아니면 경제 또는 시장의 본질적인 부분이 타격을 받지 않는다면 이런 가격 변동 그리고 또는 어떤 이런 가격 폭락이나 하락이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어떤 경제 또는 중국 기업의 본질적인 어떤 경쟁력, 성장성이 영향을 받지 않는다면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좀 규제를 피해서 투자 기회를 엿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개인들은 이 증시가 막 오르내리는 상황에서 시시각각 투자 전략을 수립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혹시 좀 방법은 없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 정부 규제라는 건 근데 사실 그 범위나 시기나 강도를 특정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다 생각해서 투자하기는 좀 쉽지는 않은데, 사실 중국 시장은 여러 리스크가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소수의 기업에 집중해서 투자를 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중국 시장과 같은 이머징 시장에 투자를 할 때는 적정하게 분산해서, 또 너무 분산할 필요는 없지만 적정하게 분산을 해서 투자를 해 나가는 것이 이런 위험성을 좀 줄이면서도 중국의 어떤 중국 기업의 성장성을 향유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면에서는 펀드를 통해서 접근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어떤 시장이 공포감에 과도하게 하락하는 경우에는 시장에 접근하기에 굉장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시장이 충격을 받을 때 시스템적으로 멈추지 않고 투자하는 그런 방법을 개발하는 또는 마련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시장이 하락하게 되면 이제 공포감에 젖어서 당분간 시장을 안 보게 되거나 아니면 하고 있던 투자를 멈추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효율적으로 방지하기 위해서 시스템적인 장기 투자를 저는 굉장히 권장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를 뭐 한 예를 들자면 내가 들어오는 뭐 수입의 일부 또는 뭐 퇴직연금이면 연금의 일부를 항상 먼저 일정 부분이 이런 중국 펀드에 투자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놓는 거죠. 퇴직연금 같은 경우도 이제 펀드를 골라서 이제 설정을 해놓을 수가 다 있으시고, 또는 적립식 펀드 같은 경우도 수입의 일정 부분이 뭐 자동이체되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게 이제 미리 뭐 받으면 바로 이제 소비하고 투자하기보다는 투자가 먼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또는 장기적으로 이런 때에 멈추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 놓는다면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방금도 펀드들 말씀 주셨지만, 네, 중국 관련 펀드에도 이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지금과 같은 증시에서는 약간 어떤 펀드를 노리면 좋을지 뭐.
네. 맞습니다. 중국 관련해서도 굉장히 시장이 넓기 때문에 여러 가지 펀드가 있고요. 저희 회사 내에서도 중국 본토 A주 펀드, 이제 중국 본토에 좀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펀드고요.
또는 통중국 고배당 펀드, 또는 통중국 4차 산업 펀드, 이런 펀드들이 있습니다. 저희 이제 통중국이라고 이름이 붙은 펀드들 같은 경우에는 통으로 중국 전체를 다 투자한다는 그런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뭐 홍콩, 뭐 대만 또는 미국 상장 중국 주식, 중국 본토 주식 모두 다 투자를 하고 있고 굉장히 중국 관련 투자 기회를 모두 다 활용하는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국 본토 A주 펀드 같은 경우에는 중국 본토 A주의 어떤 중국 정책에 가장 부합하면서 긍정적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섹터, 뭐 소비라든가 아니면 정보기술 또는 소비 관련 소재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펀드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emerging market의 특성상 이런 규제 리스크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제 분산 투자하는 걸 권해드려요. 권해드리고 다만 이 시기에 어느 한 펀드를 딱 집어서 투자를 하자면 단기적으로는 중국 본토 A주 펀드가 조금 이런 규제 이슈에서는 조금 더 방어력이 높을 거로 생각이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이런 좋은 펀드들의 분산해서 그리고 시스템적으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국 증시 상황 그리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중국 정부의 규제 움직임은 단기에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국내 투자자들에게 좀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규제 리스크가 해소되기까지는 사실 얼마만큼의 기간이 소요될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 규제의 어떤 배경에는 어떤 시진핑 정부의 정권 공고화의 원인도 있기 때문에 신정부가 내년에 정권을 연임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조금씩 나올 수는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세부적인 규제들이 어떻게 이제 벌금을 얼만큼 내리겠다 또는 어떤 식으로 규제하겠다라고 나오면 이런 규제 리스크들은 점진적으로 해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규제 리스크 때문에 시장이 하락한다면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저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투자의 대가가 있죠. 워런 버핏이라는 모두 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이름인데, 그분이 굉장히 강조하시는 투자 격언 중에 하나가 모두가 욕심을 낼 때는 조금 두려워하고, 그리고 모두가 두려워할 때는 조금 욕심을 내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굉장히 옳은 얘기고 또 말은 쉽지만 실제로 막상 실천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은 겁니다. 예. <laughs> 근데 그렇게 투자 대가가 얘기했다는 거는 그렇게 실천을 만약에 한다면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말씀이겠죠. 그래서 굉장히 중국 관련해서는 마찰적 요소들이 많을 거예요. 마찰적 요소라 함은 실제로 완전 망가뜨리진 않으면서도 시장의 변동성을 또는 하락을 일으키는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이런 규제가 발표될 수도 있고 미중 분쟁이 격화돼서 뭔가 블랙리스트에 중국 기업이 또 올라갈 수가 있고, 또는 뭐 코로나가 조금 더 뭔가 심해질 수도 있고 변이가 생겨서, 또는 글로벌 유동성이 뭐 축소될 수도 있어요. 이런 얘기들이 나올 때마다 시장이 충격을 받을 텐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태까지 제가 꾸준하게 뭐 지금 뭐 20년 가까이의 금융시장에 있으면서 지켜본 중국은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변동성은 있을지언정 극복하고 성장을 해 오더라는 것이죠. 저는 앞으로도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지만 장기적인 어떤 중국의 경쟁력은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그런 시스템적인 분산 투자, 저도 퇴직연금의 상당 부분을 중국 본드에 분배를 해서 투자를 해왔고요. 그래서 좋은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주변 분들에게는 항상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저희 사내에서도 많은 분들이 저희 중국 펀드를 사랑해 주셔서 좋은 수익을 얻었다 덕분에 라고 말씀해 주실 때마다 굉장히 보람을 느껴요. 근데 저는 더욱더 많은 분들이 그런 투자 기회를 활용을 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수입이 생기면 바로 일정 부분이 중국 펀드에 끊이지 않고 투자될 수 있도록, 특히 크게 충격을 받을수록 더 투자될 수 있도록 분배를 하시기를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좋은 수익률을 얻으실 수 있기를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laughs> 네, 진심 어린 말씀 <laughs> 잘 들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오늘 중국 증시 그리고 펀드에 대한 말씀 너무 감사드려요. 지금까지 KB자산운용 글로벌 운용본부의 김대영 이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